자, 고삼 이과. 자, 모의고사 일 회 이십구 번. 자, 풀이과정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 문제 읽고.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n은 일, 이, 삼, 사 정사각형의 개수를 에스엔이라고 하자. 자, 에스엔은 정사각형의 개수. 자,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일이고 모든 꼭지점의 좌표가 정수이다. 특이한 건 없고요. 자, 다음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점 중에 정사각형의 내부에 있는 점이 있다. 자, 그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시오. 자, 어차피 그림을 그리면서 규칙을 발견하란 얘기죠. 자, 문제는 여러분이 읽어봤을 테니까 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림 하나만 꼼꼼히 그리면 그 다음은 쉬워요. 자, 수작업이니까 좀 이해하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요 정도. 자, 근데 y가 x제곱이니까 좀 촘촘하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요 정도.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자, 하나씩 하나씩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보라색으로. 자, 자, x제곱, y equal x제곱부터 그려보겠습니다. x제곱이면 일 일 지나가고, 이 사 지나가고, 자, 이 사 지나가고, 삼 구 지나가고, 자, 이게 지나가게 그래프 그립니다. 포물선을. 자, 여기 빈 동그라미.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다음. 자, 이분의 일 x제곱. 자, 일, 이분의 일을 지날 거고, 이, 이 지나가고, 그 다음에 삼, 이분의 구가 되겠죠. 이분의 구니까 사 점 오. 한 요쯤 지나가네요. 자, 사, 사, 사십육, 팔, 사, 팔 지나갑니다. 자, 요 정도만 지나가게 다시. 자, 포물선을 그려보자.
자, 이렇게 그리면, 자, 얘가 y equal x제곱이고 얘는 y equal 이분의 일의 x제곱입니다. 자, 이제 정사각형을 그리는데 어차피 한 칸 한 칸이 전부 다, 자, 자, 색칠되는 거. 자, 이제 정사각형 그리는데 한 편의 길이, 한, 자, 한 변의 길이가 일이고 꼭지점이 모두 정수인 정사각형을 색칠해 보면, 자, 얘, 자, 보세요. 자, y는 이분의 일 x제곱의 포물선보다는 위에 있고 x제곱이란 포물선보다는 밑에 있다. x의 범위는 영 초과 이 엔 마이너스 일 이하. 이 엔 마이너스 일이 뭔지 모르니까 일단은 어쨌든 영 초과야. 자, 정사각형의 개수. 자, 일단 여기. 자, 여기. 하나, 둘. 자, 요 사이, 보라색 두 개 사이와 만나는, 자, 만난 정사각형은 다 색칠하면 돼요. 자, 그런데 내부에 있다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경계로 하는 거, 여기 점 하나만 갖고 있지. 근데 내부에는 그 점이 포함되지 않으니까 얘는 색칠하면 안 돼요. 자, 다음 칸에, 자, 여기 색칠하고, 여기 색칠하고, 여기, 자, 얘까지 색칠하겠죠. 자, 이렇게 했으면 거의 끝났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 만약에 일까지 영과 일 사이에, 영과 일 사이의 개수 몇 개? 한 개죠. 일과 이 사이는 네 개, 이와 삼 사이는 어, 일곱 개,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의 규칙을 발견해야 되는데, 자, 밑에다가, 자, 위에 식에는 에이엔은 안 나와 있어. 자, 에이케이라고 한번 식을 한번 작성해 봅시다. 자, 에이케이는요, k equal 일일 때는, 자, k가 일, 요게 k라고 하자. n이 아니에요. k라고 하자. 자, k가 일일 때는 개수가 한 개죠. 에이케이 equal 이일 때는, 이일 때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됩니다. 자, 에이케이 equal 삼일 때는, 삼일 때는 일곱 개가 돼요. 자, 이 규칙이 뭐가 있나 봤더니, 봤더니, 자, 포인트는 이렇게 되겠죠. 자, 요 색칠한 네모칸의 가장 꼭대기는, 자, 요 점보다 아래에 있고, 그 다음 가장 밑에 칸은요, 요 점 가우스, 자, 요 점의 밑에 칸보다 위에 있고, 자, 그럼 삼일 때도 마찬가지야. x제곱이란 포물선의 요 만나는 점 이하, 그리고 이분의 일 x제곱의 요 밑에 점 이상, 요 사이의 개수가 사각형의 개수야. 자, 이렇게 규칙이 이렇게 진행하는데, 자, 얘를 갖다가, 자, 식으로 한번 작성해 보자. 식으로 작성하면 결국 에이케이의 개수는, 자, k제곱의 개수에서 k제곱의 y값 높이에서, 자, 이분의 일 k제곱의 개수를 빼면 되지. 그런데, 자, 약간 애매한 게 중간에 이분의 일 같이 걸렸을 때는 요 밑에 칸까지 내려서 빼야 된단 말이야. 정수 떨어지지 않고 이분의 일 같이, 자, 중간값으로 떨어질 때는 내려서 그 값까지 빼야 된다. 사 빼기 영, 얘는 구 빼기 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기, 자, 얘는, 자, 중간에 걸렸을 때, 만약에 사 점 오, 이 점 오 이렇게 걸렸을 때는 가우스를 하면 그 중간에 걸린 점 밑에 칸까지, 중간에 걸린 점 밑에 칸까지 이렇게 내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에이케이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자, 이제, 자, 에스엔이 의미하는 게 뭐냐? 에스엔은, 자, 에스 일은, 자, 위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x equal 이 엔 마이너스 일 이하까지의, 자, 사각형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다시, 자, 에스 일이 의미하는 것은 결국 x가 영 초과, 자, n에다 일 대입했으니까 이 엔 마이너스 일 이하의 색칠된 칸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니까 결국 몇 개가 돼요? 하나가 되겠죠. 에스 이는요. 에스 이는, 자, x가 영 초과, 자, 이 대입하니까 이 엔 마이너스 일, 삼, 삼 이하의 칸의 개수. 자, 그러면 영부터 삼까지 삼 이하니까 칸의 개수는 한 개 더하기 네 개 더하기 그 다음에 일곱 개 이렇게 되겠죠. 규칙이. 맞나요? 자, 그렇다면 점점점. 자, 에스엔이라는 것은 결국, 자, x가 영부터 어디까지? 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의 칸의 개수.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얘가 의미하는 것은 당연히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점점점. 자, 마지막 에이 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의 요 식에다 대입한 거, 그 개수가 됩니다. 자, 요게 칸의 개수야. 에이케이, 요게 칸의 개수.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을 겁니다. 자, 더 내리면 그래프가 안 보이니까 그 다음에 이 옆에다가 이제 풀이 과정을 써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 자, 근데 구해, 구해야 되는 게 뭐냐? 구해야 되는 게 에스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스엔인 거야. 자, 그러면 에스엔 플러스 일 하나만 더 적으면 에스엔 플러스 일은 자, x가 영 초과, 자, n에다 n 플러스 일 대입하면 이엔 플러스 일이 되겠죠. 이 사이의 칸의 개수를 얘기합니다. 그럼 얘는 에이 일, 에이 이, 점점점, 에이 이엔 마이너스 일 다음에 에이 이엔 플러스 에이 이엔 플러스 일까지의 합을 얘기하겠지. 자, 그 다음 이제 내가 구해야 되는 거. 자, limit n은 무한대까지 n제곱분의 에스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스엔 이렇게 되죠. 자, 그대로 대입해 봅니다. limit n은 무한대까지. 자, n제곱분의 에스엔 플러스 일은 요 밑에, 에스엔은 위에. 그러면 자, 아래식에서 위식을 뺀 게 되죠. 에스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스엔은 다 빼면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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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없어지고 요 두 개만 남잖아. 그래서 남는 게 에이 이엔 플러스 에이 이엔 플러스 일까지만 남습니다. 자, 여기까지 맞죠? 자, 얘를 갖다가 자, 에이케이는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이, 자, 에이케이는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제곱. 그럼 A, 자, A 요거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겠죠. 자, n제곱분의에요. n제곱분의 n제곱분의. 자, 에이이엔은 k에다 이엔만 대입하면 돼요. 그럼 얘는 이엔제곱. 빨리빨리 계산도 바로바로 해보자. 자, k에다 이엔을 대입했으니까 사엔제곱. 자, 마이너스 가우스. 자, k가 이엔인데 이엔의 제곱이니까 사엔제곱, 이분의 이엔제곱이죠. 가우스 이엔제곱. 자, 그 다음 플러스, 자, a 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 그러면 얘는 k에다가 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가우스 이분의 일의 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식의 형태를 봤더니 무한대분의 무한대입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자, 분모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차수가 똑같습니다. 차수가 똑같아요. 자, 이것도 가우스 이엔제곱도 어차피 정수니까 그대로 나오죠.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얘는 사가 나올 거고 얘는 이고, 그럼 얘는 이의 제곱이니까 또 똑같이 사가 되고, 자, 얘는 이의 제곱 사, 사를 이분의 일 곱했으니까 이. 그래서 얘는 또 마이너스 이. 그래서 답은 사. 끝. 자, 천천히 한번 이해해보자. 자, 이렇게 됩니다.